안녕. <laughs> 친구들과 계곡을 갑니다. 또 재근 언니랑 또 아는 친구들 해가지고 또 계곡을 가려고요. 근데 막 수영하는 계곡 이런 건 아니고 발 담그고 노는 계곡 있잖아요. 그런 데 갈까 생각하고 있고, 또 최근에 박 여사님이 또 평수 넓은 아파트로 또 이사를 가셨잖아요. 그래서 또 축하 꽃다발을 <gasps> 너무 이쁘죠. 릴리꽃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어, 꽃다발을 들고 우선 어, 훈이를 수원에서 픽업하고 내려가서 재근 언니랑 합류해서 엄마를 만나고 청주에 있는 또 혁이를 보러 갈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안전운전해서 출발해 볼게요. 훈이 안녕.
더워 더워.
덥지? 만났고 이제 여기서 운전해가지고 대전까지 가보도록 할게요.
말투 왜 이래?
<laughs> 요즘 밀고 있는 귀여운 말투예요.
청주로 가는 거지?
아니 아니 대전.
청주 가는 거 아니었어?
아니 빠언니는 차 놓고 빠언니 차 타고.
어, 어. 어. 그러니까 결국 마지막엔 청주 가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계곡 갈 준비 하나도 안 했는데?
어, 근데 발 담그고 막 수영하고 이런 계곡이 아니고 계곡 식당 같은 거 있잖아.
어, 어, 어.
발 담그고 밥 먹고 이런.
아, 진짜? 어, 어, 그런 거?
어.
어, 어, 난 또. 그래도 밥, 나시티랑 반바지 갖고 오긴 했어.
아 맞아. 혹시 수영할 값에.
혹시나, 아니, 그런가 보, 그런, 그런 것도 있고, 혹시나 이제 자고 올 거니까, 잘 때 편하게 입으려고 사긴 갖고 오긴 했는데, 슬리퍼, 슬리퍼 같은 건 안 가져왔어.
어. 어, 그건 맞지. 저도 파자마 원피스는 챙겼어. 두 시간.
중간에 안 쉬고 두 시간이잖아.
맞아요.
가는 길에 스벅 좀 들를까?
그럴까? 너가 알려줘.
커피나 마시자.
여기 여기 디티 어딘지 알려줘.
디티는 저쪽 중 뒤쪽에 있어가지고 앞쪽으로 갈 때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찾아봐야 돼. 그러니까 왜냐면
아 그래? 아롱이가 또 스타벅스를 쏜대요. 커피를 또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마실게 아롱아. 야, 잘 마시겠다고.
음, 알았어.
<laughs> 튀세요. 튀어?
사이렌 오더.
사이렌 오다냐 바빠. 아 여기구나 북오산 아이씨가.
음,
나 여기 모던하우스 한 번씩 오거든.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음.
커피 마셔주는 센스.
댄스.
난 이번에 옮겼잖아, 회사.
음.
나 좋은 게 좋다고 해야 되나?
아, 사람들 괜찮아?
음, 사람들도 다 괜찮고, 사장님도 괜찮고, 그리고 막 뭘 사줘 막. 근데 전 회사에서는 그런 거 일도 없었거든.
아, 뭔가 가- 좀 가족적이네.
전 회사에서는 내가 예전에 오백 원 냈잖아, 걸려가지고.
다행이다, 야. 나 안 주니?
어,
<laughs> <laughs> 너만 먹니?
이거 사느라고 내가 섞어줄게.
<laughs>
밑에 깔려있더라.
네, 섞어주세요.
맛있어. 근데 마카다미아 맛이 확 나.
아, 맛있어? 고소해?
응, 고수 라떼 고수. 그 바닐라 라떼보다 덜 질릴 것 같아.
어, 이제 바닐라 라떼는 처음에 마시는데 먹다 보면은 너무 달지.
어, 맛있는데 너무 달기만 하고 그게 없잖아.
어.
이거는 견과류 마, 마카다미아 맛이 확 나.
어, thank you. 음!
그치, 맛있지.
이씨.
일로 빠지는 건가 보다.
약간 토피넛 느낌 살짝 있네.
그치, 그치.
어.
그래서 안 질리고 먹겠다.
음. 음, 맛있다.
음, 맛있다, 맛있다. 마카다미아 맛이 확 난다. 그치.
음, おいしい.
열어줬는데 왜 안 들어와?
もしもし.
안녕하세요.
어, 시원마스.
문을 열어줬는데 왜 못 들어오세요?
어우, 존나.
<laughs>
어우, 시원해.
이십 도로 틀어놨어요.
오, 집 생각보다 깨끗하네요.
뭘 생각보다 깨끗해요. 집 엉망이죠.
어, 야, 진짜 나 처음 와봤는데 되게 잘 났다.
이거 엄마 드리려고 샀어.
음, 역시.
집상 마시모스 이쁘지?
어, 이쁘다, 야. 어.
어, 나 화장실 좀 갔다 오자. 아, 이거 좀 찍고 있어봐.
싸세요.
싸고.
어, 싸고 또 싸고 또 싸세요. <laughs> 싸고 또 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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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싸고.
이게 휴게, 휴게소 못 들려서 사서 지랄해가지고.
아니 도대체 몇 시에 왔길래, 어?
저희 존나 막혔다니까 주말이라.
좀 막혔어.
불을 끄시, 불을 켜야지.
좀 막히긴 했어.
막혔다니까. 움직이질 않아서.
아우, 지긋지긋하다 진짜. 아우. 아, 왜 내일 오지 왜?
또 중간에 그래도 휴게소 안 들고 와가지고.
그냥 아무데나 버려 그거. 아무데 왜 내일 오지 왜?
어, 그건 그런다.
<laughs> 오자마자 카메라를 들고 또 지랄 난리가 났네요.
아, 이제 나 켤 때부터 키자. 브이로그 찍어야 된다.
브이로그 해서 조회수 그나 없는 조회수 그나마 빨아먹겠다고. <laughs> 여러분 안녕.
<laughs> 어떻게든 땡기겠다 이거지.
오랜만에 집에 오시죠? 무당집 같은 블라인드도 그대로고요. 어, 바뀌지 않았어요. 그대로입니다. 청소를 제대로 못 해놔갖고 저기는 좀 복잡한데 어차피 김하이가 저건 나갈 때 정리해주기 위해서 요거 냅둬놨어요. 김하이 일 시키려고 내가 박스는 안 버리고 냅뒀지.
어차피 편집할 거 아니야.
아, 편집 하든 말든 상관없어요. 어차피 이건 김하이가 갈 때 들고 나가기로 했으니까 이건 약속이 된 거예요.
지랄이야? 너는 뭐 분리수거 하려고 나 부르니?
야, 이거는 내주기로 네가 약속했잖아.
지겹다 진짜.
오면 이 박스만 내놓으면 돼.
청소하고서 불러.
이것만.
지겹다 진짜. 아, 얘가
너 요새 좀 집이 어렵니? <laughs>
아, 그 아니. 얘 요즘 구멍 난 거 <laughs> 좋아해가지고.
너 요즘 야, 너 무슨 집이 좀 안 좋아? 얘기해. 융충해줄게.
이게 아니.
왔어요. 쭉 계속 계곡이거든요. 너무 좋다. 형이 만났어요. 안녕. 연예인이세요?
아니요.
<laughs> 선배치 귀여워. 와, 진짜 빡세요, 빡세. 계산 봐봐. 오, 멋있다, 산. 와, 날씨 너무 좋다. 살짝 더운데 계곡 가기 좋은 날씨네. 역시 다리 밑이 명당이야. 다리 밑이 명당이야. 와. 아. 어린애들이 여기 밑에서 놀아도 되겠다. 어, 더워. 더워, 믿을 수가 없다. 경기 식당 갑니다.
어, 파전 냄새 맛있겠는데.
아, 원래 여기 밑에도 가는데 여기는 다 다리가 있네. 도토리묵이 서비스로 나온대요.
그래, 공주에서 만든 거 진짜.
들고 있.
나 안 먹어.
너 안 줘.
술
감사합니다.
어, 존나 맛있는 냄새, 씨발.
맛있겠다.
안 먹어, 안 먹어.
너네는 둘 다 안 먹어?
나 운전하잖아.
아, 이렇게 얘도 안 먹어?
한 모금만, 한 모금만.
맛있다.
음, 맛있어.
이게 진짜 공주에서 만든 거.
맛있어. 어, 너. 음, 오이시.
맛있다.
음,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laughs>
음, 맛있다.
맛있다.
올라와 있어.
너무 맛있어. 이렇게 찔러. 이렇게 찔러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네.
맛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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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아.
버섯전.
정신이 없나? 바쁘다.
나 뭐, 도트, 노래를 보던 도트.
녹두.
이거 아니야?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건 도토리. 그것도 맛있어. 그거 너 먹고 나 짜게.
음, 맛있다.
맛있다. 진짜 안 신 거야? 맛있다.
알아놔.
좋아. 이것도 다 잘라줘. <laughs> 너무 편하다.
형이가 또 이렇게 다 잘라놓고 있어. 우리 모듬전 요정.
리필 돼?
어?
리필 돼? 안 되지.
시켜 하나.
아니야.
어, 수고했어요.
수고했어.
최고.
그런데 왜 벌써부터 빨개?
수고했어.
최고.
한잔해. 한 잔만 먹어.
아, 진짜?
한잔해.
열 곱이야, 열 곱.
나물 아니야?
깻잎, 깻잎, 깻잎나무. 말린 깻잎 볶은 거.
어, 시원해. 능이백숙? 능이백숙.
여기다, 여기다가 넣고 난 가슴살 먹어야지. 음, 경쟁자가 없으니까 좋다. 가슴살이야. 가슴살 내 거.
네. 음, 무슨 말인지 알겠다. 간이 안 됐긴 하네.
음, 소금 난 그래서 좀 탔어.
이제 좀 한가해질라.
여기 좀 빠졌네.
이제 우리 시킨 거 나오겠다. 그거 먹어, 더위 안 타. 그거 먹어야 돼.
아,
뜨거워.
이거
김한님 지치셨나요?
그게 아니고 내가
근데 땀이 나니까 노폐물이 쫙 빠져서 그런가 피부가 진짜.
윤광 돌죠.
어.
아니, 선풍기를 챙겨야 하는데 언니 차에 놓고 왔어. 이미 되돌아가기에는 너무 먼 길을 왔어. 망땅. 감자전 나왔어요.
빨리 먹어. 야, 막걸리랑 먹어.
음!
존나 맛있다.
어.
나 간장 찍을게.
맛있다.
산채 비빔밥 포기할 수 있어?
먹어야지.
그치? 먹어야겠지.
이 식당 옆에 내려가는 길이 다 발 담그고. 계곡도 갔다 왔고 그냥 발 담근 걸로 만족해요. 스테이 인터뷰 왔어요. 휴지통 있어? 거기 입고 있네.
어, 여기 양이 있어. 깜짝 놀랐어.
아이 이뻐라. 양이 자고 있다. <laughs> 어머 예쁘다. 아롱 이 층 갔어. 너무 이쁘네요. 어, 이 층 view야, 이 층 view. 이 층 이쁘다.
아, 좋다. view가 너무 좋다.
요 뒤쪽으로 가면 박세리 언니 집 있어.
아, 진짜?
어, 그 박세리 언니 그 집.
그 나사 나온산 나온 거?
어.
저기 삼각형.
새벽에 와서 더 더워.
어, 완전 그 이 층 집 그 로망 뭔지 알지?
근데 여기 밖에 나가면 죽겠다, 야.
여기 백 퍼센트
그니까. 발에 뒤지는데 죽겠는데? 문을 왜 여는 거야?
근데 사실 이렇게까지 개방 안 해도 여기 한 여기 요 정도 맞고.
이 난간이 없었어야 돼.
음.
그냥 떨어지면 죽어.
이거 하나만 가져 갔다 올게.
하야, 너 성심당 딸기 시루 먹어봤니?
어? 아니?
야, 이것 봐, 존나 예뻐.
맛있을 것 같아.
비엔나 커피 맛있게 생겼다.
비엔나 존나 예뻐.
이거 하나 올라가줘요.
난 초코 시루보다 딸기 시루 먹어봐.
어. 비엔나
나는 그거 망고시루. 딸기 시루랑 망고 시루. 아, 이거 떨어졌다. 여기다 여기다.
잘 때가 예쁘다.
잘 나왔지?
어, 좋아.
이거랑 같이 찍어. 하나
쉐이크.
더, 더 잘라.
라떼?
마가레트. 진짜 마가레트. 너무 맛있다.
음, 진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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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마가레트 진짜.
맛있지?
이거 근데 이거 떼면 안
이거 진짜 이게 정말 맛있어.
고급 마가렛트?
돼? 그럼 이따 그래.
아니, 이것도 먹어. 바로 이것도 먹어. 이게 맛있대. 이게 진짜 맛있어.
진짜 딱 마가레트.
존나 맛있는 마가레트. 먹어봐. 아, 마가레트 먹어.
음, 이 생크림 맛있다.
맛있지?
음.
맛있지?
땅콩 엄청 박혀있다.
완전 맛있지?
크림 먹.
맛있지?
음.
음. 찐득찐득하다.
이따 집에서 또 마라도도 엽떡 시키고 <laughs> 이것저것 시켜야지 또.
어? 마라 맛있겠다.
나 안 녹았어.
맛있다.
오늘 너 눈을 뜨게 해줄게.
이거 맛있다. 먹어볼래?
저기 뭐지?
알아. 벌써 벌써.
더글로리의 멀쩡.
벌써.
시원하네. 엄마 <laughs>
엄마!
왔어?
안녕하세요.
진짜 학원 갔다 왔어?
이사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 view 너무
어머 어머.
야!
좋다. 아니, 들렸다가 <gasps> View 엄청 좋다.
친구들 만나고 왔어?
좀 늦게 왔어야지 이제 아름다운 걸 보지.
아유, 지금 오는 게 더 낫지.
<gasps> 우와, view 봐.
깜깜한 거보다. 잘 보이지? 경치는.
위치가 너무 좋더라, 엄마.
안녕하세요.
진짜. 안녕하세요. 집 좀 소개해주세요, 박여사님.
아유, 씨. 아, 나 하지 마. 나 지금
<laughs> 왜?
아유,
자다 일어나가지고 못 좀 봐.
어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유, 나는 늦게, 늦게 올 줄
어, 박 여사님 너무 섹시하신데요? <laughs>
아, 진짜?
알고.
아니, 근데 우리도 엄마 늦게 일어날 줄 알고 늦게 올라고 했었는데 아빠한테 물어보니까 지금 엄마 일날 때 됐으니까 지금 가 이러는 거야.
아유, 늦게 왔어야지 아름다운 걸 보지.
늦게, 박 여사님 늦게 일어나신 기념으로 방 공개는 나중에 양재근 채널에서 하겠습니다.
아야, 지금도 괜찮아.
view가 너무 좋다. 위치도 좋고.
뷰만 좋아요.
아, 여기 또 짓는 거 봐.
<laughs> 어. 나요?
아유, 그렇게 찍지 마요.
어머, <laughs> 알겠어.
이거 천장만 찍어요, 천장만.
왜요?
어머, 천장만 찍을게요.
괜찮은데.
<laughs> 우물천장.
야, 김하이님 이쪽으로 와세요.
네.
꽃무늬 담요.
아우, 좋아요.
<laughs> 너무
동백꽃.
아니.
예쁘네요.
동백꽃 마시못이에요.
<laughs>
여기 드레스룸.
어, 예뻐. 어머, 어머.
드레스룸이 있고요.
어, 좋아요. 팬티도 넣어놓으셨네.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
<laughs> 어, 화장실 그래요?
어, 어, 그리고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
어머, 너무 좋다.
부부 화장실.
어, 저, 어머, 욕조 마시모시.
유일한 공간.
아유, 찍지 마요.
빤스로, 빤스로 넣어놓으세요?
<laughs> 스타일러 까시.
어, 빤스로 넣어놓으시고.
빤스는 지워.
어, 알았어, 언니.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모자이크 처리할게요.
모자이크 처리.
모자이크 해서 큰일 난다.
어, 안방만 공개하고 나머지는 또 양재근 채널에서 보세요.
지금 엄마 일날 때 됐어.
여기 view가 좋구나. 여기가 도로랑 같이 있어서 되게 좋네,
빨리 가봐.
저기를 찍었어야지, 야경.
view가. 우와, 하늘 봐. 미쳤어.
야경을 찍어야지. 뭔 소리야.
근데 야경 찍으면 엄마 카메라가 잘 안 담겨.
에휴.
우와, 이거 봐봐, 하늘. <gasps> 와,
야경을 찍어야지. 그걸 왜 찍냐, 이걸 네가.
어, 왜?
찍지 마. 아유.
아유, 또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아유.
좋아서 그렇지.
<laughs> 그럼 이 정도면 자랑할 만하지.
<laughs> 대전 왔으니 이제 뽑아가야지 엄마 거를.
말해 뭐해. 지금 너무 이쁘다. 이것도 천장형 우드네.
여기 뒤에 다 졌네 이제.
되게 비싸잖아, 엄마.
밥 먹었어?
천장형 먹어서 배불러. 배 터질 것 같아.
그래? 밥을 먹어야지.
해 떨어지는 거 너무 멋있다 근데.
아, 오면은 엄마가 밥을 사줘야지.
찍었어. 줌 땡겨갖고. 아니야, 아니, 엄마. 잠깐 온 건데.
밥을 먹고 오냐?
엘리베이터에 에어컨 나와.
열두 시 안 돼도. 아니, 엘리베이터에 에어컨 없는 데도 있어?
에어컨 있지, 많지.
없어 엄마.
진짜?
원래 그 한 풍만 돼, 엄마.
에어컨 왜 없어?
우리 여기 에어컨 빵빵해.
바람만. 헉, 깜짝 놀랐어.
아휴, 좋은 데 사시는 <laughs>
위, 위에다 벌 받고.
어.
어.
나이트요 거기.
<laughs>
여기서 계룡산 보여. 그치 엄마?
응, 다 보여.
저 뒤에가 계룡산인가?
너무 예뻐 지금 봐봐.
계룡산, 금산 쪽.
저 뒤에가 계룡산이지? 저 건너 뒤에 제일.
여기서 저기 저 신세계 백화점 다 보여.
어. 다 보여.
그 속초 가가지고 하이가 같은 데가 물회집 찾아갔다?
청초수?
손님이 손님이나 일찍 그래도 저녁 때 갔어.
어, 어마어마해 엄마 거기.
어.
갔는데 들어갔어. 이, 끝이래.
어, 마감.
아씨
재료가 없어.
아, 재료
못
얼마나
소진.
먹었구나 그래서.
어. 그래가지고 거기 갔다 도로 나와가지고
어, 근데 엄마 청초수무리가 몇 개 있는데?
아유.
하나만 있는 게 아니고 본관이 있고.
그, 그 속초에 엄청 크더만 거기도 거기가 본관 같던데 건물이 엄청 크던데
맞아. 바닷가 쪽에.
어. 바닷가 쪽이었어.
청초 그 꿈돌이 거기 탑 앞.
그 그건 모르겠어. 꿈들이 뭐시기 뭔지 몰라도 사람도 무지하게 많고 뭐 앉아서 먹는 사람 꽉 찼더라고. 그래서 근데 더 이상 손님 지금
맞아. 엄청 많아.
재료가 없어서 이제 못 받는 거야.
죄송하다고 못 받는다고 그러면
너무 좋대. 그 뒤에 근데 봤는데 발코니 뒤로 다 바다야.
다 바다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보여.
싹 동해바다가 다 보여.
이렇게 바다가
통으로. 너무 멋있더라.
서라운드 view네.
어. 사진 보고서 와 여기 너무 멋있다 해서 엄마 여기 가봐 해서 예약했는데 엄마가 갔는데 너무 멋있다고 여기 하루만 자고 오기 <laughs> 너무 아깝다고 그래서
너무 멋있어.
아깝지.
다음 이틀 동안 가라고 이모들이랑 금토 해갖고
너무 멋있어 진짜.
사진 삼백 장 찍어왔어.
금토일 하루
아깝지.
사진도 많이 찍었지.
자고 오면 분하지 아쉽지.
하루 자고서 왔지.
아, 여기 한번 찍고 가세요. 여긴 모기도 없어. 높아서. <gasps> 멋있지.
높은 층에서 모기도 없다면서?
엘리베이터 조심해 발. 체중계 올라가서 찍어.
아니 뭔가 내려다보는 느낌이다. 나 여기가 더 이쁜 것 같아.
이게 저쪽? 여기?
여기가
저쪽?
이 양쪽 다 찍어야지.
여기가 어. <laughs>
<coughs> 이쪽 그가 더 훨씬.
나 이쪽 view가 훨씬 이뻐.
난리야.
근데 여기 있잖아. 눈을 약간 이거 꺼야 돼.
<gasps>
한다.
이거 봐봐. 와.
멋있긴 하네.
이쪽 view가 너무 이 그래.
밑에 바로 밑에 터미널이야. 저기 복합터미널.
여기가 터미널이야, 여기가. 여기가 터미널.
옛날에 그 터미널
이거 너무 좋다.
view 맛집 인정합니다.
로제야?
마라로제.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마라로제 엽떡이랑 조천 파닭. 여기서 먹을게요.
몰라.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안녕.
어, 이편 아니야?
아, 어, 이편.
어머.
살쪘어.